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차량의 경량과 주행 속도, 주행 거리를 높일 수 있는 배터리예요. 배터리 숫자도 컨트롤하면서 무게를 줄이고 부피도 줄일 수 있는 게 기존의 와이어 하네스로는 한계성이 있는 거예요. 더 심화시켜서 flat하게 만드는 기술이 필요하게 됐고 피에프씨라는 제품을 개발하게 된 거죠. 가장 핫한 아이템이 장길이었어요. 자동차 회사에서도 하부의 플랫폼을 어떻게 개선을 해서 배터리를 많이 넣을까, 이 부분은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성공시켰을 때 이걸 컨트롤할 수 있는 에프피씨비는 그럼 과연 가능한지에 대한 것까지는 아직 안 나갔던 건데, 어, 두산에서 이러한 제품을 선도적으로 개발을 했네. 그러면 고객사에서는 하부에 자동차 메이커들이 해야 될 역할, 플랫폼만 혁신적으로 개선한다면 이 시기가 빨리 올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건 자동차 회사들의 분위기였고, 배터리사 회사들도 배터리의 성능을 개선시켜서 무게를 줄이고 자동차의 속도를 올리고 이러고자 했는데 한계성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배터리의 성능이 개발될 때까지는 셀을 많이 놓을 수밖에 없고, 그러한 부분에 가장 부합하는 제품이라고 그런 반응이었었죠. 각 셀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퓨즈라든가 thermistor 같은 지금 현재는 그러한 부품들이 실제 실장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그러한 부품들까지도 패턴으로 같이 그려줘요. 각 모듈을 컨트롤하는 비엠에스라는 기능이 또 따로 있어요. 이거는 차 다른 부분에 있어요. 그럼 이중적인 코스트가 들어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 비엠에스를 flat cable 안에 실장을 시켜버리는, 앞으로 전기차는 플랫폼을 굉장히 획기적으로 개선들을 하고 있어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플랫폼의 길이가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피에프씨의 길이도 일 미터가 아니라 이 미터, 삼 미터까지 길어져야 되는데, 그러한 기술 구현이 저희가 roll-to-roll로 하면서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가장 정확한 기술을 빨리 어프로치해서 표준화를 주도하느냐가 시장의 성패를 좌우할 것 같아요. 분명히 이 시장에서 니즈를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 co-work해서 할 수 있는 정말 많은 엔지니어링 회사라든가 협력사, 협업 체계로 시장에서 저희가 지금 하는 것보다 좀 더, 더 열심히, 더 열정적으로 한다면 저희들이 목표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